이번에는 제12강 항공등화시설입니다. 등화라는 것은 불빛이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불빛이나 색채 또는 형상을 이용하여 항공기 비행을 돕기 위한 항행안전시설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로 정해져 있고, 여기에서 비행 각 단계 중에서 특히 이착륙 시에 조종사의 안전운항을 돕기 위하여 지상이나 항공기에 설치하는 등화와 조명시설을 일컫는 말이다 했습니다. 특히 이착륙 시에서는 우리가 실제로 사고율도 가장 높을 때가 이착륙 시입니다. 그래서 가끔 보면은 어느 때 사고가 많이 나면 이륙 시 뭐 그런 경우도 이제 가끔 문제 나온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는 조종사의 세부적인 어떤 세세함까지 돕기 위해서, 이착륙에 돕기 위해서 항공 등화, 항행 안전시설이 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일반적으로 지상의 어떤 또는 항공기에 지상에 설치하거나 항공기에 설치하는 뭐 등화 조명시설을 일컫는 말인데, 항공 등화시설은 크게 항공로 등화시설과 비행장 등화시설, 항공장애등, 항공기 등화시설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항공안전법 시행규칙에 보면은 항공기 등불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항공법규 시간에서 다 자세하게 나왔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공기가 야간에 공중, 지상 또는 수상을 비행하는 경우와 저는 뭐 수상 비행기는 우리가 보는 경우가 별로 없지만은 법규상에는 그게 다 있으니까, 비행장의 이동지역 안에서 이동하거나 엔진이 작동 중인 경우에는 우현등, 오른쪽 끝에 있는 등, 그 다음에 좌현등 및 미등, 꼬리에 있는 걸 뭐 미등이라고 하죠. 꼬리 미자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비행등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오른쪽 날개 끝에, 왼쪽 날개 끝에 꼬리에 있는 거, 우현, 좌현, 미등, 비행등이라는데, 여기 그 다음에 충돌 방지 등에 의하여 그 항공기 위치를 나타내야 한다. 야간에는 항공기에 불을 켜가지고 위치를 나타내야 한다, 그 말입니다. 두 번째, 항공기를 야간에 사용되는 비행장에 주기, 우리 주차하듯이 비행기도 이제 주차를 하니까 주기 또는 정박시키는 경우에는 해당 항공기의 비행등을 이용하여 항공기 위치를 나타내야 한다. 다만 비행장에 항공기를 조명하는 시설이 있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것도 가끔 시험에 나오기도 합니다. 비행장에 조명이 완전히 있어가지고 실제로 우리 항공기에 비행등이 없어도 눈에 바로 보일 경우는 그렇게 켜지 않아도 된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항공기는 제1항 및 2항 방금 나왔던 두 가지에 따라서 위치를 나타내는 비행등으로 잘못 인식될 수 있는 다른 등불을 켜서는 안 된다. 항공기에 다른 뭐 특별한 불을 켜가지고 비행등하고 혼동하면 안 되니까 그런 걸 켜서는 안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조종사는 섬광등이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장애를 주거나, 섬광등이라고 반짝반짝 하는 거죠. 외부에 있는 사람들에게 눈부심을 주어 위험을 유발할 수 있는 경우에는 섬광등을 끄거나 빛의 강도를 줄여야 한다. 외부에 장애를 줘서는 안 되겠다, 그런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항행, 이제 공항시설법, 이제 여기에서는 항공등화가 나오는데, 어떤 시행 규칙에도 보면은 비행장 등대랄지 비행장 식별 등대, 뭐 진입등 시스템, 진입각 지시등, 뭐 그런 여러 가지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자세한 것은 뭐 교재를 보시든지 항공 100를 찾아보면 나와 있을 겁니다. 먼저 항공 등화 시설이라는 것은 우리가 경량 항공기는 주간에 시계 비행을 함으로 우리는 야간에 할 수 없죠. 대부분의 항공 등화 시설을 활용할 기회가 없으나, 거의 없으나 진입각 지시등과 지향 신호등은 주야 구분을 사용한다. 진입각 지시등이라는 것은 우리가 활주로를 내릴 때 너무 높은 데서 갑자기 내려다 보면은 어디 착륙장치가 활주로에 충돌하다시피 굉장히 센 충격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적정한 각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3도를 말하죠. 3도 진입각 지시등, 그 다음에 지향 신호등, 우리한테 어떤 신호를 보여주는 것, 지향이라는 것은 한쪽으로 보여주는 것을 지향이라고 합니다. 아니면 이제 어떤 방향구 여는 것은 무지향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진입각 지시등이랄지 지향 신호등은 주야 구분 없이 사용된다. 진입각 지시등이라는 건 자세히 나중에 나오겠지만은 제대로 고도를 맞게 쉽게 말해 자연스럽게 착륙을 하고 있는가, 진입을 하고 있는가, 그 지시를 해주는 등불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4개를 쓰는데 PAPI라게 해가지고 빨간불, 하얀불 개수로 해가지고 2개 2개 나오면 정확하다. 어느 한쪽이 많다, 하나 3개 나오거나 3개 하나 나오거나 할 때는 약간 높거나 낮다, 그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행장 식별 등대라는 것은 비행 중인 항공기의 비행장의 위치를 알려주기 위하여 모르스 부호 따라서 명멸, 반짝반짝하는 등화로서 공중에서 비행장을 식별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비행장 식별 등대를 켜가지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활주로 시단등. 시단이라는 것은 뭐 이제 시작하는 이제 그거죠. 그래서 이륙 또는 착륙하려는 항공기의 활주로 시단을, 시작점을 알려주기 위해서 활주로 양 시단에 설치하는 등화이다. 이쪽 끝, 저쪽 끝. 일반적으로 내장된 비행장 등화들은 비행장에가 안에 매립되어 있는, 심어져 있는 거죠. 우리 도로에도 요즘 보면은 가끔 반짝반짝하는 뭐지 등이 바닥에 위험한 데는 있는 경우 봤는데, 뭐 중앙선이나 그런데, 내장된 비행장 등화들은 항공기 바퀴의 중량에 견딜 수 있어야 한다. 항공기 바퀴가 가면서 그거를 지나갔을 때 깨져버리면 안 되겠죠. 중량에 견딜 수 있고 항공기 이착륙과 지상 이동에 장애물이 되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다른 돌출된 등화와 그 지지물들은 항공기와 충돌 시 항공기에 손상을 주지 않을 정도 약한 강도로 제작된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실제로 항공기가 이륙하거나 착륙할 때는 우리 자동차 운전할 때는 가운데 노란 선이 있으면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일반적으로 우측 통행이니까 오른쪽으로 하는데, 항공기는 반드시 그 노란 줄을 그게 중앙선으로 가야 합니다. 그게 바퀴선에 어울려야 하니까. 그럴 때 보면은 거기에 매립되어 있는 불이 항공기 바퀴에 해가지고 깨지거나 해서는 안 되고 굉장히 강해하고 평평해야 한다는 소리죠. 그렇지 않고 여기서 튀어나오면은 바퀴에 걸리면은 항공기에 어떤 위해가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걸리지 않도록 해야 하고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심한 경우에 충돌했을 때는 그게 깨져야 한다 이겁니다. 항공기에 손상을 줘서는 안 되고, 그러니까 그 정도 약하게 지어져야 한다. 그 다음에 평면으로 해서는 견뎌야 하고 뭐 방해가 되지 않아야 하고, 항공기하고 충돌했을 때는 항공기가 어디 깨져서는 안 된다. 그것이 깨져야 한다 그 말이죠. 그런 식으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비행장 등대입니다. 비행장 등대는 비행 중인 항공기의 비행 중인 항공기에서 실제로 우리가 주간도 그러고 야간도 그러고 실제로 정확히 자주 가는 데 같으면은 지형지물을 보고 우리가 어딘 줄 아는데, 그렇지 않고 장거리를 하다 보면은 가끔 못 찾기가 쉽습니다. 활주로가 굉장히 크지만은 높은 데서 보거나 멀리서 보면 안 보이는 경우 있으니까, 그럴 때 비행장 위치를 알려주기 위하여 비행장 또는 그 주변에 설치하는 등화다 이겁니다. 비행장의 위치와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를 조종사에게 알리기 위하여 만들어졌으며, 비행장 중심 또는 비행장 주변 중 어두운 곳에 설치되며, 특히 등대에 발사되는 광선을 모든 각도에서 볼 수 있어야 하고 조종사나 관제사가 잘 볼 수 있는 곳에 설치한다. 근데 가끔 이제 밤에 우리는 이제 경량항공기는 야간 비행하고는 이제 관계가 없다지만은 야간에 우리가 다른 외국에서 다른 비행기를 타고 왔을 때 내리다 보면은 가끔 활주로가 아닌데 가로등이나 그런 데가 쭉 써져 있으면 그게 잘못하면 활주로로 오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지만은 활주로에는 가로등처럼 같은 색이 쭉 있는 게 아니라 파란불이 있다거나 노란불이 있다거나 뭐 빨간불이 있다거나 서로 어떤 위치별로 또는 장소별로 다른 불이기 때문에 구분은 됩니다. 그렇지만은 될 수 있으면 그게 혼동이 안 되도록 제대로 해줘야겠다, 이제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 다음에 비행장 등대. 그 다음에 어떤 조금 전에 활주로 시단등이라는 말 그대로 이제 기준점 어떤 입구 그쪽을 말한다 했죠. 그 다음에 비행장 등대 했었고, 그 다음에는 진입등 시스템. 진입이라는 것은 우리가 내릴 때 그러죠. 착륙하려는 항공기의 진입로를 알려주기 위하여 진입구역에 설치하는 등화로서 일반적으로 진입등이라고 말하기도 한다. 진입등 시스템. 여기에서 이 앞에 시작할 때 나왔던 진입각 지시등입니다. 진입각 지시등이라는 건 뭐냐면은 영어 첫 자를 따지고 PAPI라고 그러는데, PAPI. 착륙하려는 항공기는 각도를 우리가 자주 하는데 보면은 우리가 이제 조종사들이 눈으로 보고도 대충 압니다. 그래서 일반 이제 이착륙장 같은 경우는 이런 진입각 지시등이 없으니까 알지만은 이제 큰 공항에서는 굉장히 속도도 빠르고 범위가 넓기 때문에 진입각 지시등이 있어가지고 제대로 진입을 하고 있는지 착륙 시 진입각 적정 여부를 알려주기 위하여 활주로 외측에 설치하는 등화다. 일반적으로 왼쪽에 설치합니다. 외측이라고 되는데 여기서 활주로 왼측, 좌측을 잘못했는지 아무튼 활주로 왼쪽에 설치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항공기의 진입각 3도 적절성을 시각적으로 알려주는 등광이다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보면은 활주로 진입각이 몇 도냐, 이것도 가끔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3도다. 예, 그것을 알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3도. 그러면 여기에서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등불이 4개가 있습니다. 4개가 있는데 여기에서 그 4개를 어떻게 켜냐에 따라서 거기에서 높이를 알 수 있는데, 만약에 불 4개 중에서 4개가 다 하얀 불이었다. 그런 경우는 너무 많이 높다. 지금 너무 높이에서 내려온다. 좀 이제 각도를 낮춰라 그 말이죠. 3.5도, 3도가 기준인데 3.5도 이상. 그 다음에 3개가 하얀 불이고 하나가 빨간 불이라면 약간 높다. 2개, 2개 하면은 정상적으로 제대로 오고 있다. 그 표시입니다. 역으로 여기에서 빨간 불이 많으면 너무 낮다. 예, 그런 식이니까 2개, 2개. 그런데 여기에서 이 PAPI가 4개인데 일반적으로 불이 4개인데 간이 어디 진입각 지시등이 있는 경우 있습니다. 그걸 앞앞이라고 해가지고 이것은 2개만 있습니다. 그럴 때는 2개가 하얀 불이면 높다. 하나 하나면은 정상이다. 2개 다 빨간 불이라면 너무 낮다. 뭐 이거하고 거의 같은 내용이죠. 이런 식으로 진입각을 내가 눈으로는 뭐 대충 알지만은 정확하게 그 등불에서 각도를 재가지고 그 각도에서 오면은 그 등불이 보이게 돼 있습니다. 각도가 높으면은 하얀 불만 보이고 낮으면은 빨간 불만 보이고 적정할 때 두 개 두 개 보이게 등불이 설치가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활주로 등은 일반적으로 어떤 이륙 또는 착륙하는 항공기의 활주로를 알려주기 위해서 양측에 설치하는 등화가 되어 있는데, 계기 접근 활주로에는 고강도 활주로를 설치하고 계기 접근이 아닌 경우는 저강도로 한다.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활주로 중심선 등, 활주로를 양쪽으로 쭉 등도 있지만은 중심선, 우리는 자동차는 뭐 우측 통행하니까 중앙선이 있으면 오른쪽으로 하지만은 비행기는 항상 그 중심선 등을 따라서 다닙니다. 유도로도 마찬가지, 그 노란 선을 따라서 가게 되기 때문에 이륙 또는 착륙하는 항공기 활주로 중심선을 알려주기 위하여 중심선을 설치하는 등화다. 그래서 정밀 접근 활주로 시정이 안 좋을 때 착륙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중심선을 따라서 설치된다. 밤에도 여기서 불이 굉장히 선명하기 때문에 그 선을 따라서 가게 되어 있고, 실제로 유도로가 여러 개일 경우는 관제사가 보고 거기에서 유도로를 유도해 주기 위해서 거기 차가 앞에서 유도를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유도로의 불빛을 쭉 켜줍니다. 그러면 그 불빛만 따라서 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접지구역 등. 접지구역이라는 것은 착륙하고자 하는 항공기의 접지구역, 어디에 내려야 할지 바퀴가 닿는 이제 저걸 접지한다고 그러죠. 착륙 할 때 접지구역 알려주기 위하여 접지구역에 설치하는 등화로서 저시정 조건에서도 잘 안 보일 때도 착륙 접지 지점 후 식별이 용이하도록 접지구역. 활주로 길이가 굉장히 길면은 적당해야 되지만은 굉장히 타이트할 경우는 너무 멀리 가서 내려버리면은 우리가 정지하기 전에 활주로 끝이 나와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적정한 접지를 이쪽에서 하면 되겠다 해서 그 접지구역을 나타내주는 게 접지구역 등입니다. 그 다음에 활주로 거리 등이라는 것은 우리가 계속 브레이크를 잡지만은 빨리 잡혀주면 다행이지만은 무작정 갈 수는 없으니까 어디까지 가면은 활주로가 여기서부터는 몇 미터 남았다, 그것을 우리가 알려줍니다. 그래서 활주로 거리 등이라는 것은 활주로를 주행 중인 항공기의 전방후 활주로 종단, 끝이란 말이다. 종단까지, 그 말은 끝까지 남은 거리를 알려주기 위하여 설치하는 등화다. 활주로 잔여 거리, 남은 거리를 표시하기 위하여 정밀 접근 활주로에 설치되며 활주로 등 밖으로 활주로 중심선과 평행하여 300m 간격으로 설치된다. 그래서 쭉 가다 보면은 활주로가 어디서 끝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그렇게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 급하면은 브레이크를 될 수 있으면 빨리 잡아야겠죠. 그 다음에 목표 지점 등. 목표 지점, 말 그대로 목표 지점이니까 우리가 여기에서는 여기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는데 다 외운다기보다는 그 이름만 봐도 대개 우리가 알 수 있죠. 목표 지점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목표를 알려주는 등이니까 헬기장과 같이 통상 활주로에 중심선 등이 설치되지 않는 활주로에 목표 지점을 지시하게 설치된다.
헬리콥터는 아무데나 이제 거의 지정된 데를 한 번에 내리죠. 보통 우리 십자가 표시가 많이 돼 있는데 옥상 같은 데 보면은 그럴 때는 어떤 활주로 등이 없으니까 여기에 내려라 하고 저 중심선 등이 없으니까 목표 지점만 표시해 주는 게 바로 목표 지점 등입니다. 그다음에 활주로 종단 등이라는 것은 종단이란 끝이란 말이죠. 이륙 또는 착륙하려는 항공기의 활주로 후 종단을 알려주기 위해서, 끝을 알려주기 위해서 설치된 등화다. 유도로 등. 유도로등이라는 것은 항공기가 내리면은 우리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연습하는 이착륙장에서는 비행클럽에서는 뭐 활주로가 하나, 많아봐야 두 개니까 의미가 없지만은 굉장히 큰 공항에서는 활주로도 많고 거기에서 비행기가 많기 때문에 어디로 가라는 것을 정확하게 유도를 안 해주면은 잘못하면 주차를 못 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그 위치를 알려주기 위해서 유도로가 있는데 그 유도로를 알려주는 등입니다. 그래서 지상 주행 중인 항공기에 유도로와 대기지역 또는 계류장 등의 가장자리를 알려주기 위하여 설치하는 등화다. 야간 운항을 위하여 비행장이나 헬기장 선회 부분을 제외한 유도로를 지시하여 설치된다. 다시 말해서 아무튼 유도로를 알려주는 등화다. 복잡한 공항에서 이리 따라가면은 격납고가 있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유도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유도로라는 것은 내릴 때만 한 게 아니라 출발할 때도 이륙할 때도 유도를 따라서 어디 활주로 앞에까지는 유도를 쭉 유도를 하니까 유도를 해주는 등이고, 유도로 중심선 등은 말 그대로 유도로의 어떤 중심이죠. 그러니까 지상 주행 중인 항공기의 유도로의 중심과 활주로 또는 계류장의 출입 경로를 알려주기 위하여 설치하는 등화다. 뭐 중심선에서 여기서 유도로 등은 유도로 전체를 알려주는 거고, 중심선 등은 그 중심선이고, 그다음 정지선 등은 말 그대로 정지하는 것이니까 유도 정지 위치에 표시하기 위하여 유도로 교차 부분 또는 활주로 진입 정지 위치에 설치하는 등화로서 활주로에서 유도로로 진입하거나 반대의 경우 또는 활주로를 횡단하기 위하여 대기하는 지역 중에서 항공기가 반드시 정지하는 지점, 유도로 변에 유도로를 가로질러 설치한다. 여기서는 정지해라 하고 정지선입니다. 말 그대로 정지선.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 많은 뭐 용어를 다 외운다기보다는 이름을 보면은 이름 뜻만 알면은 목표 지점 등이라 말은 목표 지점을 알려주는 등이다. 활주로 종단이라 말은 종단이란 말만 하면 되죠. 끝이란 말이니까 활주로 끝을 알려주는 등, 유도로를 알려주는 등, 유도로 가운데 중심선을 알려주는 등, 정지할 곳을 알려주는 등, 이렇게 아시면 되니까 그렇게 다 외우려고 너무 노력은 하지 마시고 이런 것은 내용을 한번 쭉 읽으면서 음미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활주로 뭐 유도로 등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활주로 진입 경로를 알려주기 위해서 진입로를 따라서 집단을 설치하는 등화다. 한 개, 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쭉 있다 이겁니다. 저시정, 잘 안 보일 때 그런 조건에서도 활주로 유도로 식별이 용이하도록 이렇게 한다. 그 다음에 일시정지 위치 등, 일시정지 할 곳, 지상 주행 중인 항공기의 일시정지하는 위치를 알려주기 위해서 하는 곳이다.
유도로 안내등, 조금 전에 말했었죠. 유도로 뭐 안내, 지상 목적지, 경로, 분기점. 공항이 크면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잘못하면 유도로를 다른 데로 가기도 하고 지나치기도 하고, 그럴 때는 뭐 back turn을 해라, 다시 돌아와라, 뭐 그렇게도 하고 그러니까 그렇군요. 우리 경량 항공기는 그렇게 큰 해당 사항은 없지만은 이런 게 있다는 것을 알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풍향등, 항공기의 풍향을 알려주기 위하여 밤중에는 우리 풍향 깃발 같은 게 안 보이니까 알리기 설치하는 등화로서 야간 운항을 위한 공항에 설치되어 있는 항공기의 풍향을 지시한다. 풍향을 알려주는 등입니다. 그 다음에 선회등, 선회등 말고 선회, 항공기가 하늘에서 빙빙 도는 걸 선회라고 그러죠. 채공 선회 중인 항공기가 기존의 어떤 진입 시스템과 활주로 등만으로는 활주로 또는 진입지역을 충분히 식별하지 못하는 경우에 선회 비행을 안내하기 위하여 활주로 외측에, 활주로 바깥쪽에 설치하는 등화다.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이제 선회등입니다. 이런 식으로 실제로 여기에 나온 것 외에도 뭐 회전 안내등이다. 회전구역에서 어디로 회전해야 한다. 회전 경로를 보여주는 거. 그 다음에 금지구역 등이다. 항공기 비행장 안에 사용 금지구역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금지니까 일반적으로 적색등을 표시합니다. 적색등. 그 다음에 지표등대다. 그 말은 이제 지표라는 것은 표지란 말이죠. 그 지상의 특별 특정 지점을 지시하기 위하여 설치되는 명멸등화, 반짝반짝하는 거, 명멸등화나 모스부호, 모스부라는 건 모르스 신호에 따라서 송출할 방식으로 작동된다. 그 다음에 과주로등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더 초과로 과주했다, 너무 넘어갔다 가만히 가다가 야간 또는 계기비행 기상 상태에서 이착륙 항공기에게 과주로를 지시하기 위하여 설치되는 적색등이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더 이상 어떻게 보면 가면 안 된다는 그런 표시죠. 적색등이랑 일반적으로 과주로. 그 다음 비상활주로등. 영구적으로 설치된 항공로 등화는 아니며 갑자기 비상시에 만드는 등화입니다. 갑자기 항공로를 활주로를 못 쓸 경우에 응급 사태가 일어났을 때는 옆에다가 별도로 만드는 경우죠. 영구적으로 설치된 활주로 등화는 아니며 설치된 활주로 등의 부작동 시에 사용되는 이동식 등화다. 야간 운항을 위하여 필요하다. 갑자기 설치를 해야 할 필요 있을 때 비상활주로 등을 켠다 이겁니다. 자, 그럼 여기 정리해보면은 정밀 접근 시 지시계, 정밀 접근로 지시계, 접근 중 약간 낮다 할 때는 어떻게 나와 있어요? 여기서 뭐 4개가 있는데 백색 2개, 적색 2개면 저가화인데 약간 낮을 때는 일반적으로 백색이 하나, 적색이 3개면 너무 아무튼 위험하다, 너무 빨간불이 위험하다 할 때는 적색이 3개다, 그렇게 외우시면 나을 것 같습니다. 하얀 것이 3개면 너무 높다 그 말이죠. 좀 낮게 진입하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가면은 그 불이 어떤 보여주는 이치는 단순합니다. 각도가 정해져서 딱 그 각도 3도에서 맞게 보면은 백색 두 개, 적색 두 개가 다 보이게 돼 있고, 약간 위쪽에서 보면은 백색의 어디 세 번째 백색은 위쪽에서 보이지만 아래에서는 안 보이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각도를 틀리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한 각도에서는 그 비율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착륙하려는 항공기 활주로 시단 위치를 알려주기 위해서, 뭐 시단 위치니까 이것은 말할 것이 없죠. 활주로 시단 식별 등이죠. 그 다음에 활주로에 설치된 활주로 등의 효과를 볼 수 없는 것은, 예를 들어서 강한 불빛으로 활주로를 식별한다. 안 보일 때 저시정에서 뭐 식별한다 했죠. 그 다음에 주변 지형과 대조가 곤란한 활주로 식별, 마찬가지 이것도 애매할 때 뭐 가로등하고 뭐 혼동할 수 있으니까 그때는 활주로를 확실하게 해주는 거. 그 다음에 야간 활주로 장애물 식별, 뭐 장애물은 여기서 뭐 활주로 등은 장애물하고 관계없죠. 장애물 등이 따로 있으니까, 활주로 등이니까. 이 문제를 잘 보세요. 그냥 이거 안 보고 하면은 야간에 활주로 장애 식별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에서 활주로 등의 효과 그랬으니까 문제를 잘 읽어보면은, 아, 활주로 등이구나. 그러면 장애물은 장애물 등이지 활주로에 장애물이 있을 리가 없죠. 그 다음에 악시정에서, 안 좋은 시정에서 신속한 활주로 식별, 답은 장애물 식별은 아니다 이겁니다. 활주로하고 관계없죠. 활주로가 장애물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불빛, 색채 또는 형상을 이용하여 항공기 비행을 돕기 위한 항행안전시설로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시설이 뭐였냐? 그럼 이것은 뭐지? 우리 시작할 때 나왔었죠. 항공등화다 이겠습니다. 항공등화. 그 다음에 비행 중인 항공기의 공항과 비행장 위치를 알려주기 위하여 공항과 비행장 주변에 설치하는 등화는 뭐냐? 뭐라 했어요? 비행장 등대라 했죠. 비행장의 위치를 알려주니까 비행장 등대. 그러니까 문제가 답이 있습니다. 문제를 잘 읽으세요. 애매할 때는. 비행장 등대다. 그 다음에 PAPI 관측 색상에서 이제 이것은 하얀색, 이게 빨간색이라고 할 때 착륙 시 적절한 진입각인 3도를 나타내는 것은 두 개, 두 개죠. 두 개, 두 개. 하얀색 두 개, 빨간색 두 개. 그 다음에 정밀 접근 경로 지시기 PAPI 접근각에서 약간 높을 때는, 약간 높을 때는 뭐라 했어요? 하얀 것이 세 개라 했죠. 하얀 거 세 개. 그 다음에 약간 낮을 때는 위험하니까 빨간색이 많다 했죠. 그 다음에 착륙 시 적절한 진입각이 몇 도나 했어요? 지금까지 3도라고 그랬죠. 3도. 3도에서 높게 우리가 진입하면은 하얀색이 여러 개 보이고, 너무 낮게 뭐 3도 아래로 낮게 오면 빨간색이 많이 보이고, 땅하고 가까우니까 위험하다 해서 빨간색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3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